네, 오늘은 보건간호 환경보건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정리 문제를 풀어볼 건데, 환경보건은 이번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두 시간 하겠습니다. 제가 좀 하다가 <clears throat> 끊겨, 끊겨가지고요. 네, 다시 하겠어요. 다시 할게요. 자, 일 번. 네, 잘 보이시죠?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이산화탄소와 그의 가스 배출을 억제하기 위한 환경협약으로 교토협약이 있어요. 교토협약에 따른 어, 교토의정서라고 해야 되겠죠. 교토의정서의 유효기간이 이천이십 년까지 연장된 상태고, 그러면 이 교토의정서를 대체할 것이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뭐냐? 파리협정이라는 거예요. 또는 파리기후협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기후변화협약이 있었는데, 그쵸? 어, 이 기후변화 방지협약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음, 이 기후변화 방지협약이 <clears throat> 좀 구체적인 의지를 다지는 것으로 어, 교토협약이 됐었고, 교토협약으로 왔고, 그 교토협약이 뭐예요? 음, 파리협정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또는 파리기후협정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는 뭐냐면, 요 세 가지는 어, 그 기후, 그 우리 지구 온난화에 대한 이야기, 그쵸? 기후 변화에 대한 이, 이 협약이었다는 거예요. 요 세 가지가. 자, 두 번째는 기후의 삼 대 요소는 무엇이라 그랬어요? 음. <clears throat> 우리 수업 시간에 이거 했었죠. 오늘 저번에 수업 못 들으신 친구들은 어, 이제 요걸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음, 지금 잘 듣고 계시나요? 자, 기온, 기습, 또 뭐가 있어요? 기습은 바람이라, 어, 그 강수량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기류, 요 세 가지가 삼 대 요소라고 했어요. 삼 대 요소. 그런데 음, 그 다른 요소들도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쵸? 또 어떤 요소들이 있다 그랬어요? 구름량이라든가, 그쵸? 뭐 증발량이라든가, 또 뭐 일조시간, 뭐 이런 다른 요소들도 있지만 삼 대 요소는 기온, 기습, 기류가 어, 기후를 만드는 삼, 세 가지 요소다라고 했어요. 자, 세 번째, 기후 요소 중에 인간의 체온 조절에 중요한 기온, 기습, 기류, 복사열, 요 네 가지를 뭐라고 하냐면 온열 요소다라고 했습니다. 요 네 가지를 기온, 기습, 기류, 복사열, 온열 요소다. 그러니까 얘네들로 의해, 어, 의해서 이루어진 종합적인 상태를 온열 조건이라고 한다라고 말했고요. 자, 사 번 볼게요. 자, 사 번. 인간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활동하기에 적합한 온도는 몇 도라고 했냐면, 자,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라고 했기 때문에 십육 도에서 이십 도 되고, 습도는 이거는 쉽지요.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수업 시간에 제가 또 추가로 환자의 병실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이 도 정도라고 했고요. 그쵸? 네.
오 번 일반적으로 대류권 내에서는 어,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이 하강하는데, 그쵸? 고도가 높으면 기온이 하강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평균 백 미터 올라갈 때마다 약 영 점 오육 도씨 낮아져요. 하지만 간혹 반대로 고도가 높아지는데 기온이 상승하고 고도가 높은 곳이 아래쪽보다 기온이 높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 요것이 기온이 바뀌었기 때문에 기온 역전이라고 합니다. 원래 윗부분은 온도가 낮아야 되고, 그쵸? 아랫부분은 온도가 높아야 되는데 반대로 어, 고도가 높은 곳이 기온이 올라가고, 그쵸? 어, 어, 아래쪽은 여, 여기보다 기온이 좀 낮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기온 역전이다 그랬습니다. 좋은 거 아니죠? 예. 음. 자, 그 다음. 자, 육 번 열로 인한 중증 상태들 중에서 체내 염화나트륨의 감소로 수분 전해질의 평형이 깨져가지고 근육의 갑작스러운 통증을 수반하는 유통성 경련의 증상을 보여서, 자, 식염수를 아이브이 하던가 소금물, 서늘한 장소, 이동 마사지, 뭐, 음, 서늘한 장소로 이동, 또 마사지, 지압 이런 대책을 세워야 하는 열 중증 상태를 뭐라 그랬냐면 뭐라 그랬습니다. 지금 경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열경련이라고 말을 했고요. 그쵸? 예, 우리 그때 또 다른 것도 있었죠. 어, 요거는 이제 가-, 그 어디서 배워요? 응급에서도 좀 배우죠. 음, 열 피로도 있었고요. 그쵸? 우리 열 허탈이라고도 하고, 그쵸? 열 탈진이라고도 하는 열, 열. 자, 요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쵸? 예, 요거는 이제 고온의 노동을 아주 심하게 한 상태, 또 탈수가 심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그 순환기계 이상이라 그랬어요. 그 혈관이, 피부 혈관이 확장되는 순환기계 또 이상, 혈관이 또 확장되는. 자, 그래서 우리가 강심제를 써서, 그쵸? 예, 피를 잘, 그러니까 심장의 수축력을 높여서, 어, 피를 잘 돌리는, 피순환을 잘 되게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은 열피로, 열허탈, 열탈진이라고도 했고, 또 다른 거 있었어요. 어떤 거 있었냐면, 우리 일사병 있었죠? 자, 일사병도 있었고, 열사병도 있었는데, 일사병은, 음, 땀이 난다 그랬고, 그쵸? 땀이 나는 거는 뭐예요? <clears throat> 아직 체온 조절 중추가 망가지지 않았다. 자, 하지만 열사병은 체온 조절 중추가 망가져서 이거는 땀이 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쵸? 예, 더 심각하고 사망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칠 번 볼게요. 공기 일 세제곱미터 중에 함유한 수증기 양을 뭐라고 했어요? 음. 뭐라고 했습니까? 절대습도라고 했었죠. 절대습도. 네. 그리고 공기 일 세제곱미터가, 어, 포화 상태에서 함유할 수 있는 수증기량을 뜻하는 것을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는 포화습도라고 했죠. 포화습도. 포화습도.
어, 그리고 포화습도에 대한 절대습도의 백분율 곱하기 백. 그러니까, 어, 포화습도분의 절대습도 곱하기 백 한 건 상대습도. 우리가, 어, 비교습도라고 하는 상대습도 되겠고, 그냥 일반적으로 습도라고 하는 거 되겠어요. <clears throat> 팔 번 힐이 고안한 무엇이 체감을 기초로 더위와 추위를 측정하여 실내 기류, 그러니까 실내에 있는 그, 음, 바람을 측정할 수 있는 거. 이거를 뭐라 그랬냐면 힐이 고안한 거 카타온도계라고 했어요. 카타온도계. 네. 구 번. 자, 실효온도, 유효온도라고도 불리고 기온, 기습, 기류의 요소를 종합한 체감 온도를 무엇이라고 하나. 이것은 무풍이면서 포화습도의 조건 하에서 느끼는 온감과 같은 동일한 온감을 주는 기온이다. 좀 말이 어렵죠? 이거는 감각온도라고 했어요. 감각온도. 음. 기온, 기습, 기류를 요소를 종합한 체감 온도다라고 그랬습니다. 감각온도. 자, 십 번. 어, 요것은 무엇일까요? 기온과 기습에 따라서, 무엇에 따라서요? 기온과 기습에 따라서 사람이 느끼는 불쾌감의 정도를 이 수치화한 거. 요거는, 어, 불쾌지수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불쾌지수라고 합니다. 네. 불쾌지수는 제가 디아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discomfort, discomfort, 어, index, index 이렇게 해서 앞에 자만 따서 디아이라고 부른다라고 했고, 뒤에 이제 문제가 나오니까 그때 또 풀어볼게요. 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피부가 감각할 수 없는 기류로서, 그러니까 우리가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피부로. 아, 생식선의 발육을 촉진시켜주는 이 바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요거는 불감기류라고 하죠. 우리가 느낄 수 없는 불감기류라고 합니다. 네, 불감기류. 네, 그렇고요. 어, 요거에 대한 것도 우리 뒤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때 좀 풀어볼게요. 십이 번. 음. 주택의 최적 요건상 지하수위는 지표로부터, 어, 지금 이제 요 조건, 주택의 최적의 조건을 지금 말하고 싶은 겁니다. 십이 번은. 음, 그래서 지, 그 지하수위는 지표로부터, 어, 최소는 일 점 오 미터 이상이면 좋겠고요. 웬만하면은 뭐예요? 가능하다라면은 삼 미터 이상이면 정말 좋겠다라 그랬습니다. 최소한은 일 점 오 미터 이상이라 그랬고, 그래서 하수 처리가 가능하고, 방하고, 어, 거실의 그 배치는 음, 남향이 좋겠죠. 아무래도 남향이 좋고, 화장실 부엌은 북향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천정 높이는 이 점 일 미터, 네, 이 점 일 미터. 마루는 통기를 고려해가지고 지금 뭐 그러니까 이제 집, 지면에서, 어, 몇 센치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두, 두는 것이 좋느냐 했었을 때 문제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다, 음, 라고 했어요.
네. 십삼 번. 창의 면적은, 음, 창의 면적은 거실 바닥에 어느 정도일까요? 칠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요게 이제 적당하다 그랬고, 주택의 일조량은 몇 시간 이상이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시간 이상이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네 시간. 요런 것도 시험에 나오니까 알고 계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음, 파장이 사천 옹스트롬. 제가 이제 이 옹스트롬을 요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데 A하고 요렇게. 이제 요거를 못 써가지고 그냥 한글로 옹스트롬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파장 있죠? 이렇게. 어, 파장이 사천 옹스트롬 이하고 도르노가 이천구백에서 삼천 옹스트롬이 인체에 유의하다라고 밝혔거든요. 요 정도가 인체에 좋다. 그래서 요거를 도르노선이라고도 하고 인체에 좋기 때문에 건강선이라고도 한다. 자, 이걸 뭐라 그러냐? 자외선이라고 했습니다. 이 복사선을 자외선이라고 그랬고, 이 자외선은 강한 살균작용할 수 있고요. 피부병을 치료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피부 결핵 치료에 효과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자외선이요. 자, 그 다음 파장이 칠천팔백 옹스트롬 이상이라고 했었고 열선과 같은 말이다. 요거는 뭐냐면 적외선이라고 그랬어요. 예. 적외선이라고 그랬습니다. 십육 번 풀어볼게요. 자, 사천에서 그러면 파장이 지금 사천에서 요거 칠천 요 사이고요. 음, 요건 오타네요. 어, 그리고 눈의 망막에, 음, 작용해서, 작용하여 명암과 색깔을, 음, 구별하게 한다. 예. 요거는 뭘까요? 사천에서 칠천 사이의 옹스트롬 파장이, 그리고 눈의 망막을, 망막에 작용해가지고, 이제 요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둡고, 어둡고 밝음, 색깔 이런 걸 구별해서 우리가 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무엇이다? 요거를, 음, 가시광선이다. 그랬습니다. 가시광, 음, 가시광선, 가시광선이다. 자, 십칠 번 가시광선의 조도가 어떻게 되면 시력이 떨어지고 근시가 되고 안정피로의 원인이 될까요? 높으면 낮으면. 네, 낮으면. 그래서 그러니까 조도가 너무 낮으면 시력이 떨어지고 먼 것이 보이지 않는 근시가 생기고 안정피로, 그러니까 눈에 피로가 온다라 그랬어요. 네. 자, 오엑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엑스 문제. 자, 페스트, 발진열. 자, 발진열 뭐 때문이라 그랬어요? 이제 페스트 쥐죠. 발진열도 쥐벼룩이에요. 그쵸? 신증후군 출혈열, 신증후군 출혈열. 음, 요것도 이제 쥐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쵸? 어, 그래서 이거는 쥐로 인한 배, 그, 배설물이 마르면서, 그쵸? 어, 그 바이러스가, 음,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신증후군 출혈열이라 그랬어요. 그쵸? 한타 바이러스가. 요거 쥐로 인한 질병이 맞죠? 네. 이거, 예. 요거 말고도 쥐로 인한 이제, 음, 쯔쯔가무시도 있고, 그쵸? 예. 그죠? 그런 것도 있었어요. 렙토스피라도 있었고요. 예. 요거, 그러니까 맞다. 그러니까 이게 동그라미라고 해야 되겠죠?
음. 자, 십구 번 공기의 화학 성분 중에 십 점 구오 퍼센트가 산소이다. 십 점 구오가 아니라 이십 점 구오 퍼센트. 근데 이제 우리가 넉넉히 이십일 퍼센트 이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요 말은 틀렸죠? 너무 적습니다. 산소가 지금. 음. 자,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에 영 점 영사 퍼센트 차지하는 것이 맞죠? 네, 요 정도 맞고, 그리고 실내 공기의 오탁도 판정 기준이다. 자, 실내 공기가 오염이 얼만큼 됐냐, 탁하냐, 요거를 보는 그 기준이 되는 거, 지표가 되는 것이 이산화탄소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맞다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제가 이 그 막 화면을 보고 봤다가 안 봤다고 하니까 어, 목소리가 조금 흔들리네요. 네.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환경보호 노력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 자, 탄소세를 폐지하면은 안 되죠. 이건 환경보완 노력이 아니죠. 탄소세가 있어야 되는 거고. 이 번 폐기물 관리법이 폐지, 폐지가 아니라 폐기물 관리법이 있어야 되겠고. 삼 번 환경보호에 관한 법이 감소가 아니라 더 늘어나야 되겠고. 사 번 환경세 부담이 강화되면은 좋죠. 예, 이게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방법이겠죠. 세금을 많이 부담시키는 것이 낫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배출량에 따른 비용 부담을 완화가 아니라 강화시켜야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 되겠고, 사 번 환경세 부담 강화가 환경보호 노력이다. 이십이 번 인간의 체온 조절에 중요한 쾌적한 온열, 환경의 온열 요소는 그랬어요. 어, 맞는 걸 찾아야 되겠어요. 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쾌적할까요? 일 번 온도가 십삼에서 십오 도, 아, 너무 낮네요. 아까 했죠? 어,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그러니까 십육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좋겠다라고 했었잖아요, 이미. 그 다음에 실내 바람은, 어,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미터 per second, 요거는 아니다. 요거 아니고, 음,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미터 per second, 예, 초당 영 점에서 영 점 삼 미터, 요게 어, 실내 기류에 가장 적당하다 그랬고요. 실외 기류는 요거보다 조금 많은 일 점 영이라고 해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삼 번은 영, 실외 기류가 바깥 바람, 실외 기류가 영 점에서 영 점 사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일 점 영이고, 습도 사 번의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복사열, 온감은요. 온감은 거리의 제곱에 비해서 뭐예요? 반, 비례한다가 아니라 반비례하죠. 반비례. 그러니까 우리의 그, 어, 온감은 그 온도를 느끼는 감각은요, 이 거리의 제곱, 그러니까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잘 못 느끼니까, 그쵸? 반비례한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네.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이십삼 번.
불감기류에 대한 옳은 설명은 그랬네요. 자, 불감기류는 어, 일 번 영 점 일 이하의 기류인가요? 영 점 일 미터 per second 이하의 기류인가? 영 점 일이 아니라 영 점 오 이하의 기류고요. 그러니까 이건 틀렸, 틀렸지요. 이 번 냉한에 대한 적응력을 강화시키는 것이 맞아요. 우리 느끼지 못하는 이 바람이 냉한에 대해서 적응력을 강화시키는 것이 맞으니까 이 번이 답이고요. 삼 번 생식선의 발육 약화가 아니라 강화죠. 사 번 실내나 의복에 존재하지 않음이 아니라 존재하고 있어요. 오 번 우리의 피부가 감각할 수 있는 기류가 불감기류가 아니라 우리의 피부가 느낄 수 없는, 감각할 수 없는 기류라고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답은 이 번 냉한에 대한 적응력 강화. 이십사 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이 불쾌감을 느끼는 지수는 그랬어요. 우리가 지, 아까 불쾌감을 느끼는 불쾌지수요. 우리가 디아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요거 우리 책에 보면은 박스에 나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그, 어, 우리가 이제 불쾌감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느끼려면은 칠십오 이상의, 이상이어야지 된다 그랬거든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이 불쾌감을 느끼려면은 얼마 이상이 돼야 된다고요? 칠십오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음, 답이 무엇인가요? 답은 사 번이네요. 사 번. 칠십오에서 팔십. 자, 일 번 사십에서 사십오 아니고, 이 번 오십에서 오십오 아니고, 삼 번 육십오에서 칠십 아니고, 어, 사 번 칠십오에서 팔십 맞죠? 칠십오, 디아이가 칠십오 이상이어야지 오십 퍼센트 사람이 불쾌감을 느낀다라고 했기 때문에 칠십오에서 팔십이고, 오 번에 팔십에서 팔십사 아닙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디아이가 칠십 이상이면 뭐라 그랬어요? 십 퍼센트 사람들이, 음, 불쾌감을 느낀다라고 그랬고요. 그쵸? 네. 그리고 디아이가 아까 방금 말했듯이 칠십오 이상이면은 오십 퍼센트 사람들이 불쾌감을 느끼고, 또 디아이가, 어, 지금 팔십 이상이라고 하면 거의 모든 사람이, 음, 불쾌감을 느낀다 그랬고, 그리고 팔십육 이상이라고 한다라면은 정말 견딜 수 없는 정도다라고 했기 때문에요. 네, 여기서 답은 사 번 칠십오에서 팔십 되겠어요. 이십오 번 자외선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 자외선. 자, 강한 자외선을 머리에 받으면 중추신경계 장애를 초래한다라고 했는데요. 이 중추신경계 장애를 초래한다. 심하면 요거는 뭐라고 했냐면 적외선이라고 했어요. 적외선. 자, 이 번 인체의 비타민 D를 형성하는 건 자외선 맞으니까 이 번이 답이고요. 삼 번 일사병의 원인은 음, 적외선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사 번 기온 상승의 효과가 있는 건 아니죠. 기온 상승의 효과는 없어요. 자, 오 번 홍반의 경우 색소 침착이 없다. 어, 음, 계속 이제 자외선을 쏘이면 색소 침착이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이 번 인체 비타민 D 형성이라고 했어요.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네. 위생해충은 여러 형태로 사람의 건강에 피해를 준다. 파리에 의해서 매개되는 질병을 찾아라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자, 파리는 음식물에 앉고 그 음식물은 우리가 먹고 그럼 우리가 먹으면 설사하고 배 아프고 그쵸? 그게 뭐예요? 여기서는 일 번 말라리아인가요? 자, 말라리아 아니고 이 번 황열인가요? 삼 번 장티푸스인가요? 사 번 사상충인가요? 오 번 쯔쯔가무시 찐득이 그것인가요? 자, 보면 어, 말라리아는 무엇이 매개가 된다 그랬냐면은 모기가 매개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쵸? 중국 얼룩날개 모기, 중국 얼룩날개 모기 말라리아. 자, 황열도 모기죠. 열대순 모기, 모기고요. 삼 번 장티푸스가 파리가, 파리가 매개가 맞으니까 답이 삼 번 되겠고요. 또 파리가 매개인 것이, 그쵸? 또 콜레라도 있겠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아, 소화기계에 어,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다 한 것들은 다 그래요. 세균성 이질도 그렇겠고요. 이질 종류도 그렇겠고요. 그쵸? 파라티푸스. 네, 이런 것들은 다 파리 매개다. 사상충 아니죠? 네, 음, 기생충 아니고 쯔쯔가무시는 쥐로 인한 거죠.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 이십칠 번 침실과 주방의 조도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어, 일 번 십 룩스 오십 룩스, 이 번 이십오 룩스 백이십 룩스, 삼 번 오십 룩스 이백 룩스, 사 번 백오십 룩스 천오백 룩스, 오 번 이백오십 룩스 이천 룩스. 뭐 룩스, 룩스던 럭스던 이렇게 발음할 수 있고요. 제가 그 침실은 뭐라고 했냐면은 최소 십오에서 삼십이라 그랬거든요. 그쵸? 어, 평균 보통 이십이라고 했는데 십오에서 삼십 사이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답은 이 번밖에 없네요. 일단 이십오. 그리고, 어, 주방은, 음, 그러니까 침실보다는 주방이 좀 더 밝아야 되겠어요. 조도가 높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주방은 육십에서 백오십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백인데 육십에서 백오십 사이를 찾아야 되니까요. 어, 답은 이 번에 침실은 이십오, 주방은 백이십 룩스 되겠어요. 이십팔 번 최적의 주거 환경으로 옳은 것은 동북방향이 아니라 일 번 동북방향 주택이 아니라 남향이 좋겠죠. 자, 이 번 일조량이 최소 한 시간 이상인 곳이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듯이 네 시간 이상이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삼 번 창문 밖에 가로등이 설치된 것. 자, 창문 밖에 가로등 설치된 것은 이거랑 의미가, 어, 이거 최적의 주거 환경에 상관이 없고요. 사 번 쓰레기 배출 매립 기간이, 어, 십 년이 경과된 곳. 그러니까 원래 쓰레기 배출을 하지 않았던 곳이었으면 더 좋겠지만 만약에 그 쓰레기 매립했던 장소라면은 십 년이 지난 곳이, 어, 주거 환경으로 좋겠다. 그러니까 사 번이 답이고요. 오 번 매연은, 매연은, 매연은 심하지만 교통이 편리한 곳. 자, 매연이 심하지 않는 곳이 주거환경으로 좋겠죠? 어, 교통이 편리한 건 좋지만, 음, 그래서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쓰레기 배출 매립기간 십 년 경과. 이십구 번 실내 기류를 측정하는 도구는 그랬네요. 일 번 카타온도계. 어, 자, 카타 온도계 답이 나왔네요. 실내 기류를 측정하는 도구가 카타 온도계 맞고요. 어, 그리고 이 실내 기류 말고 이 바깥 기류 있잖아요. 옥외, 바깥에 이 바람, 이거를 이제 측정하는 기구는 풍차 속도계 이런 게 있었어요. 그쵸? 풍차 속도계 있었고 좀 어려운 말이 있었죠. Anemometer, 그쵸? Pitot tube 뭐 이런 게 있었죠. 음. 그리고 두 번, 이 번 수온 온도계는 기온, 기온을 측정할 것이고요. 삼 번 아스만 통풍 건습계는 기온도 측정하고 기습도 측정할 수 있다 그랬어요. 사 번 자기온도계는 기온이고요. 오 번 비색법은 우리가 기체 분석법이라 그래서 습도를 측정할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답은 일 번 카타 온도계가 실내 기류 측정이다. 어, 삼십 번 볼게요. 이산화탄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위생학적 허용 농도가 이 점 오 피피엠이다. 자, 피피엠으로 따지면 천 피피엠이다 라고 했고요. 이것을 퍼센테이지로 얘기했었을 때는 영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말한다 그랬고요. 이 번 실내 공기 오염의 지표가 맞죠? 실내 공기 오염의 지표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고요. 삼 번 무색 무취 요까지는 맞는데 맹독성 있지는 않습니다. 사 번 전신마비를 일으키고 급성 중독 시 즉시 사망한다. 예, 요거는 일산화탄소 이야기겠네요. 오 번 헤모글로빈과 친화력이 산소보다 이백 배 이상 강하다. 뭐 책마다 다르지만 이백 배 이상 강하다, 이백십 배 이상 강하다. 자, 요것도, 어, 일산화탄소 이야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실내 공기 오염의 지표라는 거, 이산화탄소가 이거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환경보건, 음, 또 두 번째 정리 문제를 갖고 오겠습니다.